테이블 옮기러. 창고로, 텐트는 창고로 전락했어. 지지. 청소대도 쩌. 친척들이 놀러 왔어요. <laughs> 겸댕이들.
뼈도 저쪽으로 놓고 저쪽.
우와.
어, 이 파리도 난리. 우리 파리
찹쌀도 넣세요.
얼굴들 하긴.
<laughs>
이게 지위인데 약간의 이게 황토성분.
음. <laughs> 귀여워. 가자마자 비가 막 스르륵 오네요. 스르륵 엄청 많이. 음, 크리스마스 선물.
열매 따먹고.
봐봐 엄마. 이거 이것만 해도 한 백삼십 얼마 그때? 백이십 얼마 플러스 그때 그러고 저 shed 망가진 shed도 백육십구 불. 그리고 저 위에 저 천 하는 것도 팔십 얼마? 그리고
이거 다 니네 집이야.
그리고 그 방, 그 뭐지? 톱이지, 톱. 톱. 어.
다 밑으로 집어넣고 막 그러는 바람에.
톱. 그 전기톱은 엄마 나보고 사라 그랬지? 그 팔십 몇 불짜리 엄마가 막 산 거?
어차피.